어? 포니들이 어딨지? 포니야! 포니야! 포니들이 어디 있는 거지? 어? 저기 있다! 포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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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니야! 포니다! 어, 어, 이 친구들은 이름이 어떻게 돼요? 지금은 신나는 점심시간이야. 당근을 준비했어. 자, 당근. 짜잔. 머리는 언제 잘라? 와, 이거 유행하는 샤기컷이네. 내 친구들이 남들은 다 네 발로 걷는데 너는 왜 두 발로 걷냐고 놀리는 거 있지? 난 그럴 때마다 너무 슬퍼. 하지만 긍정적으로 살아갈 거야. 말 중에 짱은 도루묵이라고 해. 말짱 도루묵이라고 하잖아. 자나깨나 말조심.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. 와, 집이다. 안녕. 마냥.